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소림사 사부입니다. 자, 오늘 카카오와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세 종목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는 지금 일단 흐름을 너무나 좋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일단은 바닥에서의 움직임과 그리고 바닥에서도 거래량이 어느 정도 이전의 평균 거래량을 어, 웃도는 모습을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저항대죠. 자, 이십일선에서 맞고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이십일선을 재돌파시켰다가 횡보하다가 살짝 이탈시켰는데 이전에 있는 이 기준봉의 저가를 이탈시키지 않고 지금 바닥에서 다시 들어 올리면서 안착을 했다라는 거, 너무나 좋은 어, 매수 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다. 자, 너무나 좋은 매수 맥점으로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손절이 짧게 잡힙니까? 예, 손절이 짧게 잡히네요. 손절을 오만 오천 원 손절을 잡으실 분들은, 어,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오만 오천 원 손절을 딱 잡고 오만 칠천 원 부근에서 매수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목표가를 어디로 잡는다? 어, 여기 있는 단기적인 육만 원대 초반이나 육만 원대 부근, 어, 이슈가 터진다고 한다면 육만 오천 원대까지도 충분히 상승을 시킬 수가 있다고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카카오 같은 경우는 변곡을 만드는 과정에 이제 진입을 할 겁니다. 자, 변곡을 만든다는 거는 여기 위에서 오만 팔천오백 원 부근이죠. 여기 위에서 이제 정확하게 안착하기 위한 과정인데 이런 식으로 헤맸다가 갈 수도 있는 거고 바로 올라와서 이런 식으로 놀아줄 수가 있다. 그래서 그거의 기준이 되는 게 바로 여기 있는 파란색 선이죠. 예, 여기 내려오는 일 년선, 그리고 소림사 또 멤버십 회원을 받고 있습니다. 소림사 채널 메인에 가시면 가입 버튼이 있어요. 예, 가입 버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혜택이 있는데 열혈강호 단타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일 바닥에서 리딩을 해서 당일 급등을 노리는 단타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입을 하시고 여기 이메일 보이시죠? 가입하셨다고 메일을 보내주시면 단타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커뮤니티에 딱 들어가시면은 단타방 그날의 리딩 내역들을 그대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 소룩스 바닥에서 소룩스가 음봉에 들여가지고 다른 데처럼 이런 데서 드리는 게 아니죠. 고점에서. 이런 데는 너무 위험합니다. 리스크가 커요. 당일 음봉에서 들여가지고 상한가를 갔다. 그리고 어제 같이 드렸던 거 삼화전자 마찬가지로 삼 퍼센트에 들여가지고 당일 거의 상한가까지 갑니다. 커뮤니티 들어가시면은 결과들을 이런 식으로 올려놓고 있기 때문에 한번 쫙 한번 살펴보세요. 네, 그래서 멤버십 혜택 확인해 보시고 가입하실 분들은 가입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내려오는 일 년선 위에 올라가기 위한 과정인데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면서 일 년선 위에 안착을 하면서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느 정도 매수할 수 있는 충분한 바닥 국면에서 어, 흐름이기 때문에 어, 괜찮아 보인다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카카오뱅크도 지금 계속 좋은 그림을 만들어주고 있죠. 예전부터 이 카카오 세 종목을 분석을 하면서 카카오뱅크의 추세가 가장 강하다고 말씀드렸고, 지금 계속 이렇게 야금야금 우상향을 하면서 어, 지금 일단은 저항대를 돌파한 모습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 말씀해 드렸고요. 그래서 삼만 원대 부근까지는 일단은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겠다고 말씀드렸고, 여기서는 어느 정도 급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는 자리라고 할 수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진입하기 위해서는 카카오처럼 바닥 국면이 아니기 때문에 한 이만 오천 원 부근까지 내려왔을 때 진입을 해볼 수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해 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자리도 어느 정도 뭐 단타를 치실 분들, 그리고 그날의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할 때 진입을 할 수 있는 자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페이도 마찬가지로 괜찮은 흐름이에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횡보를 했다가 지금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이고, 어, 지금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겠지만 좀 더 내려왔을 때 매수를 할 수 있겠고요. 충, 충분히 지금 좋은 그림을 만들었고, 일단 장기평선, 예, 여기는 일 년선 위에 올라오는 과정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한다면 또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 카카오뱅크와 카카오페이는 충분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좋은 그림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진입할 수가 있겠다. 그래서 이번 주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다음 주 좋은 그림 다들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종목들을 투자하고 계신 투자자분들 다들 응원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